이 들꽃 좀 보세요. 아, 꽃이 너무 이쁘지요? 하나하나. 어머, 세상에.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어머, 꽃 좀 보세요. 아, 진짜지. 지금 어디 좀 야외 나왔는데요. 이렇게 꽃이 너무 이뻐갖고 내가 영상을 찍어요. 아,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이쁘시죠? 완전 꽃밭이에요, 여기 지금. 꽃밭이에요. 아, 꽃도 이쁘고. 너무 이쁘다. 아, 진짜 아주 그냥 아름답고. 이게 들국한가요? 아, 진짜지. 너무, 너무 이뻐요. 제가 지금 이렇게 내려갖고 길가에 꽃이 너무 이뻐서 이렇게 지금 찍고 있어요. 아, 진짜. 아우, 세상에. 꽃이 만발이야. 꽃이 만발이에요, 여기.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세상에. 아, 이쁘지요? 꽃 구경하세요. 이제 가을이 다 돼가는 무렵인데, 이렇게 이 들에, 이 길가에 이렇게 꽃이 너무 이쁘게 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영상을 찍어요. 세상에. 꽃들이, 만발이야. 진짜지. 아름답지요? 너무 이쁘다, 진짜. 이거는, 아우, 색깔이, 이거는 진짜지. 무슨 꽃일까요? 아, 저기 벌도 앉아있고. 너무 이쁘다. 아, 싱싱하니. 아, 진짜지. 이것 좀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어쩜 이렇게 이쁠까? 아, 여러분, 이 코로나가 이렇게 힘든 이 시국에 이렇게 이런 것도 여유로, 진짜 너무 이쁘다. 아우, 세상에. 아우, 너무 이뻐요. 이쁜 꽃 보시고요. 힐링 하시고요. 이쁘게 봐주세요. 아, 세상에. 아주 꽃이 여기 이쪽에, 여기가 이제 설악 쪽이에요. 설악 쪽인데, 아, 진짜지? 어머나, 너무 이뻐. 아우, 하나하나 꽃이 진짜 아름다워요. 보세요. 아, 진짜. 여러분, 잘 보셨죠? 꽃 구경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많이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요. 아, 진짜지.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